안녕하세요. 천안딸기 아저씨예요. 그 성경을 저도 이렇게 좀 봤는데도 이해가 좀 잘 안 돼요. 그래서 좀 성경을 조금 이해하기 쉽도록 한번 개인적으로 자료를 한번 좀 만들어 보는 중이에요. 일단은 처음에는 도표, 도표요. 도표. 여기 도표가 있는데 좀 복잡해가지고 이쪽으로 조금 간단하게 이쪽으로 옮겨놨어요. 그 시중에 도표 좋은 거 많아요. 어휴, 인터넷에 좋은 거 많아요. 첫 번째는 도표. 성경 공부하는데 성경 역사 도표요. 두 번째는 지도. 두 번째는 지도. 요거는 좀 메소포타미아 지도죠. 두 번째 지도. 성경 지도 뭐 구약, 신약 이렇게 이제 지도 두 번째. 그 제가 작업하는 건 세 번째는 제가 이 사진을 첨부해 봐서 사진을 그 성경 유적지 사진하고 세계사 유적지 사진, 또 대형 박물관에 있는 유물, 또 이집트 대박물관에 있는 유물. 그 시중에 진짜 뭐 도표도 좋은 거 많고 지도도 좋은 거 진짜 너무너무 많아요. 근데 이제 이거의 목적은 이 학생들 뭐 초등학생 고학년이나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뭐 신학생, 뭐 또 뭐 목회자님들 좀 전체적으로 좀 이해하기 쉽게 한번 만들어 보는 중이에요. 그 처음에는 성경 도표. 여기 있잖아, 성경. 창조시대, 족장시대, 이집트 시대, 노예시대죠. 출애굽, 이집트 탈출, 가나안 정복시대, 사사시대, 통일왕국시대, 사울왕, 다윗왕, 솔로몬이죠. 분열왕국시대, 이때 남유대, 북이스라엘 분열왕국 됐죠. 그다음 포로시대, 북이스라엘이 720년 아시리아한테, 신아시리아한테 멸망했죠. 남유대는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의 586년에 멸망해가지고 포로로 끌려갔죠. 또 포로 귀환 시대.
페르시아 고레스 왕이 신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대 땅으로 귀환시키죠. 포로 귀환 시대. 또 그리스 시대. 또 알렉산더가 페르시아를 또 멸망시키죠. 331년에. 그래서 이제 또 뭐 알렉산더 뭐 금방 죽고 뭐 프톨레미 왕조, 셀루쿠스 왕조 한 4개 왕조로 나눴는데 이스라엘은 뭐 프톨레미 왕조, 셀루쿠스 왕조 티격태격 하다가 한 168년 BC 168년경에 그 마카비 혁명이 일어나서 한 70년, 73년까지 이제 그 하스몬 왕조 시대가 되죠. 이렇게 성경 시대, 창조 시대, 족장 시대, 이집트 시대, 출애굽 시대, 사사 시대, 통일왕 시대. 그다음 그 사건들, 여기 중간중간 사건 있죠. 중간중간 사건이 있는데 좀 복잡하죠. 그래도 복잡하더라도 그 열심히 공부해서 알아가야죠. 이해를 하셔야죠. <laughs> 알겠죠? 아셨죠? 아이고야. 예. 성경 역사도표 시중에 좋은 거 많습니다. 그 뭐 기독교 백화점 또 쿠팡에도 팔고 네이버 쇼핑에도 팔고 도표. 그다음 성경 지도. 성경 지도도 좋은 거 많아요, 진짜. 성경 2.0 같은 건 진짜 훌륭해요. 또 인터넷에도 공개하는 지도들 좋은 거 많아요. 세 번째, 그 성경 역사 유적지 사진, 세계사 역사 유적지 사진 유물. 그 제가 요거를 한번 첨가해 본 거예요. 역사 유적지 사진하고 유물 사진, 박물관의 고고학 유물 사진들. 그 하여간 뭐 여기 이제 이상하게 내가 그냥 팍 꽂혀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 좀 여러분들이 처음에 좀 복잡하시는데 어려운데 그래도 뭐 처음 예습하고 공부하고 복습하고 한 세 번만 하면은 이해 금방 돼요. 쉽게 돼요.
내 생각대로 하자면. <laughs> 저도 처음에 되게 어려웠는데, 아, 뭐 예습하고 공부하고 복습하니까는 이거 훅 되더라고. 예, 그냥 훅 되더라고. 하여간, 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뭐, 어디까지 나올는지 모르겠지만은, 하여간 저도 그냥 여기에 그냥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자, 화이팅! 응원해주세요. 딸기 아저씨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예, 이상. 컷! 잘라! 아, 잘라기 좀 <laughs> 아쉬운데. 이게 10분이요, 10분. 반디캠으로. 이거 반디캠 써있죠? 무료로 10분 동안에 유튜브에 올려. 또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 뭐 카페에 올려. 이래요. 중요한 거는, 아, 카카오톡으로 이렇게 뭐야, 알리려고, 카카오톡으로 알리려고. 제일 중요한 건 카카오톡으로 알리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주일학교 교사분들 계시잖아요. 그 뭐 교회들 시설 돼 있는 데 많이 있으니까는 그냥 자료 갖다가 요거 뭐 다운 받아서 이렇게 확대해서 자 설명하는 거예요, 학생들한테 딱. 예? 한번 더 켜볼까? 되잖아, 여기. 어? 자, 되잖아요. 여기. 여기. 예? 메소포타미아 문명, 메소포타미아 문명, 뭐, 이집트 문명, 여기 이집트 문명, 여기 이집트 문명이죠. 이집트 문명, 이집트 문명, 메소포타미아 문명, 여기는 이스라엘, 이스라엘. 쭉 설명하면 되잖아요. 쭉, 예. 쭉 여기 뭐, 통일왕국, 사울 초대왕, 분열왕국, 바벨론 포로, 귀환시대, 그 다음 사진, 예. 아, 여기는 아브라함 무덤입니다. 헤브론에 있습니다. 예, 뭐, 여기 뭐 야곱의 우물, 세겜에 있습니다. 이거 좀, 확대해서 보여줘. 예, 확대해서 이렇게. 자, 세 개. 여기에요, 여기, 여기, 여기. 야금을 세 개, 여기. 요 안에 이렇게. 다 성지순례 많이들 다녀오셨잖아. 그 옆에 그 요셉의 무덤도 있고. 이렇게 교회에서 설명하는 거예요. 야, 여기 가이사랴 헤롯 궁터. 유튜브에 성지 순례 영상 많잖아요. 그거 참고하면 기가 막힌 거 진짜 많아요. 지도 보여주시고. 알겠죠? 아셨죠? 예, 이제 끝났습니다. 10분. 이게 10분밖에 안.